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쏘렌토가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에스유브이의 강인함과 도심형 세단의 세련됨을 동시에 담아낸 이번 모델은 디자인부터 기술력까지 전방위적으로 진화하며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은 새로워진 쏘렌토의 주요 특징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시그니처인 tiger nose 그릴이 더욱 대담하고 입체감 있게 재해석되었으며 새로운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강조합니다. 차체 측면은 날렵한 캐릭터 라인이 차량의 역동성을 강조하고 이십 인치 휠과 함께 SUV 특유의 존재감을 살려줍니다. 후면부에는 수직형 리어 램프가 적용되어 한층 더 고급스럽고 독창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전 세대보다 더욱 고급스럽고 강렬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다양한 powertrain이 제공됩니다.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은 약 이백팔십일 마력의 출력을 내며 고속 주행과 도심 주행 모두에서 민첩하고 강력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 내연기관의 조화를 통해 높은 연비와 정숙성을 자랑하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라인업에 포함되어 친환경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여기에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 selector가 적용되어 험로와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내 공간은 한층 더 넓고 고급스럽게 설계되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로 통합되어 운전자 중심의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최신 기아 커넥트 시스템을 통해 내비게이션, 음악, 스마트폰 연동 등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음성 인식도 탑재되어 운전 중 조작이 더욱 간편해졌습니다. 삼 열 구성의 칠 인승 실내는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도 충분한 공간과 편안함을 제공하고 나파 가죽 시트, 열선 통풍 시트, 이 열 및 삼 열의 유에스비 포트 등 세심한 배려가 느껴집니다. 안전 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기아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이 전트림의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 운전자 주의 경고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까지 적용되어 운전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 쏘렌토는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 모든 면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입니다. 도시에서든 자연 속에서든 일상에서든 여행에서든 어떤 라이프 스타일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모델로 더 많은 이들의 선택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새로워진 기아 쏘렌토였습니다.